판사는 성비위나 성매매 또 음주운전을 해도 처벌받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번에 제가 국감에서 말씀드렸지만 성매매 법관이 그 기간 중에 다시 성매매 재판하는 겁니다. 이게 이런 재판을 국민들이 신뢰하겠습니까? 또한 음주운전 관련 봐도 어떤 서울가정법원의 모 판사가 2020년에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됐습니다. 그때 정직 1개월을 받았어요. 근데 2년 후에 또 무면허 운전이 적발됐어요. 이때도 정직 1개월입니다. 그러니까 판사가 성역이라는 얘기를 듣는 겁니다. 저는 일반 공무원이라면 이 정도면 다 파면 해임이거든요. 그런데 판사는 길게 해봐야 정직 최대 해봐야 정직 1년이잖아요. 이게 너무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그럼 법관 징계법이 이제는 판사의 철밥통을 보장하는 법이 아니고 정말 국민들의 요구에 맞게 개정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법관들이 재판에 있어서뿐 아니라 서신에 있어서도 국민 눈높이에 맞게 해야 된다는 그 엄중한 책임을 다 같이 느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님 지적에 깊이 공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지난 17일 헌법재판소 재판장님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재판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이고 헌재의 길은 국민의 신뢰, 공감, 믿음으로 얻어지는 과정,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반면 조희대 대법원장은 어떻습니까? 두 번의 청문회도 안 나오시고 또 국민 앞에 서야 하는 국정감사에서도 두 번 정도 나와서 잠깐 2시간 정도 앉아있는 것을 마치 국민들 앞에 나는 원래 안 나오는데 너네들 앞에 나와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시혜를 베풀었습니다. 정말 국민들이 그때 너무 오만하다고 봤어요. 법이 국민 위에 있다고 말하는 헌법재판소장과 법이 국민의 위에 있다고 말하는 조희대 대법원장과 법이 국민 위에 도저히 있을 수 없다고 말하는 그 헌법재판소장, 누가 더 국민들이 신뢰하겠습니까? 저는 이번 국감기간에 정말 많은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들께서 사법부를 향해서 많은 질문을 요청받았고 또 대법원과 또 조희대 대법원과 그리고 직위원 재판부에 많은 질문을 보냈습니다. 오늘까지 국민께 묵묵부답하니까 제가 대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국민들의 의문을 제가 세 가지로 요약해봤습니다. 첫째는 직위원 부장판사는 유례없는 구속기간 계산법으로 윤석열을 풀어주고 또 룸사롱 접대 의혹이 불거져도 제대로 감찰조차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관 시기에 또 직위원 판사는 재판연구관이었습니다. 과연 조희대 대법원장과 직위원은 친분관계가 어느 정도인지 국민들이 묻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나왔으면 직접 물어보면 되는 것인데 대신 나왔기 때문에 대신 물어서 좀 알려주십시오. 두 번째, 직위원 재판부 형사 합의 25부에 내란 사건이 배당된 경위를 궁금해합니다. 저희가 보기에 이 사건은 적시 처리가 필요한 중요 사건으로 보이는데 이 사건이 왜 직위원 재판부에 배당이 됐는지, 직위원 재판부는 아시다시피 경제, 식품, 보건입니다. 왜 직위원 재판부에 이게 배당됐는지 국민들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내란 사건 형사 제25부 직위원 재판부에 배당받기까지 걸친 절차, 재판 경위를 꼭 대법원장께 물어서 알려주십시오. 세 번째, 조희대 대법원장을 누가 추천했는지가 국민들이 되게 궁금합니다. 2023년 10월 6일 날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가 부결된 거 아시죠?
예.
그 후에 국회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추천되기까지 여러 분이 추천한 걸로 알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추천한 분들이 박근혜 정부 때 있었던 법조인들, 또 관련 그 학연 지연이 있는 분들, 그리고 재판연구관들이 추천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행정처장님께서 조희대 대법원장을 직접 만나서 도대체 누구에게 천거를 받았습니까? 누구한테 추천을 받았습니까?를 꼭 확인하셔서 저희들한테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저는 여기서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나중에 이제 점심시간에 그 부분 저희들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안 나오시니까 국민들한테 물어볼 기회도 안 주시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국민들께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아직도 사상 초유의 정말 있을 수 없는 35일 만에 파기환송을 하고, 또 서울 고등법원에 확인해 보니까 전국 고등법원을 확인해 봐도 하루 만에 파기환송 다음 날 기록이 오고 하루 만에 배당 그리고 기일통지 한 사건은 딱 이 한 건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통령 선거에 관여했다, 이런 비판을 받는 겁니다.